할렐루야. 매일 저녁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 이 시간 다 함께 묵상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자신이 용서하신 사람의 변화된 삶으로 증명하십니다. 여인의 죄가 사해졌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여인의 구원을 선언하시고 그를 사람들 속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은 여인이 죄를 떠나 새롭게 사는 모습을 보며 예수님의 용서가 참된 것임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다시 세상으로 보내어 사람들을 사죄의 은총으로 초대하십니다. 죄를 용서받은 자의 새 삶만큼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도 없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을 못마땅히 여겨 예수님을 초대하고도 아무런 환영과 존중을 표하지 않았습니다. 또 예수님이 죄지은 여인을 가까이 하시는 것을 보고 선지자도 아니라고 단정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그분을 조금도 사랑하지 않는 시몬이 죄를 전혀 용서받지 못한 자임을 지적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죄 사함 받는 것을 부정하면서 내 죄가 용서받았다고 확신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죄인을 가까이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용서를 전하며 그들을 포용하는 자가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의 내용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죄 있는 여인, 그리고 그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선언, 그리고 또 그것을 못마땅히 여겼던 사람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는 큰 마음의 울림을 듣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역시 우리가 무엇을 잘 해서가 아니요, 한없고 끝이 없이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용서받았죠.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도 아니었고 특별한 사람이 아닌 온전한 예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온전한 사랑 하나만으로 큰 죄를 용서받게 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의 사랑과 또 용서받았음을 세상으로 증명하는 길은 무엇일까요? 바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죄 용서받고 또 거저받은 예수님의 사랑의 그 용서함에 우리가 열매로서 맞아가는 그런 새로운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것을 행하는 것보다 또 큰 일을 도모하는 것보다 우리의 삶의 가장 작은 것부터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화받은 새로운 삶을 보여주고 나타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밤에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기도문을 통해 매일 저녁 큐티 조용히 십자가 앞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